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사실 비상장 기업이에요. 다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투자를 못하는 거냐 하면 그렇지도 않습니다. 비상장 전용 이제 증권 혹은 증권 어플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매수, 매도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분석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두 가지예요. 네, 두 개의 기업이고, 첫 번째로는 업비트를 운영하고 있는 두나무, 두 번째로 빗썸을 운영하는 빗썸 코리아입니다. 일단 두나무가 이제 우리나라 1등 이제 거래소를 이제 운영을 하고 있죠. 업비트를 운영하고 있는데, 이 두나무의 실적이 엄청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올해 같은 경우도 업비트의 거래량이 코스피를 뛰어넘었죠. 코스피를 넘었습니다. 이게 2017년도에도 발생했었던 현상 중에 하나인데, 2017년에는 버블의 끝자락에서 비트코인이 하루에 30% 이상씩 왔다 갔다 할 때 나왔던 거래량인데, 지금은 상승장의 초입 혹은 상승장의 이제 마지막 사이클에 갈 수 있는 그 변곡점에 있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벌써부터 거래량이 상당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전국적으로 이 코인 세계, 가상자산에 이제 투자자들이 굉장히 좀 밀접해 있다. 굉장히 좀 가까이 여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런 거래량이 앞으로 기하급수적으로 줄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저는 아니라고 보고 있어요. 저는 이번 사이클의 마지막으로 갈수록 오히려 거래량은 점차 더 증가할 것이다. 그럼 거래량이 증가한다는 건 결국 그 거래를 책임져주는, 거래를 이제 유통시켜주는 거래소의 실적이 좋아진다는 것이고, 이미 올해 상반기까지만 하더라도 업비트의 영업이익은 무려 1.9조 원입니다. 1.9조 원이라는 것은 네이버와 우리나라 대표 IT 기업들 있죠. 네이버, 카카오, 엔씨소프트가 있는데, 이 중에서 네이버, 카카오의 영업이익 1등, 2등이죠. 이걸 합쳐도 업비트한테 안 돼요. 네, 두나무한테 안 됩니다. 두나무가 영업이익이 상반기에 1.9조 원이 나왔고요. 네이버와 카카오는 합쳐봤자 1조 원이 안 돼요. 네, 합쳐봤자 1조 원이 안 됩니다. 그만큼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한 그런 기업이라는 것이고, 그렇다는 것은 이 실적 대비해서 앞으로의 펀더멘탈 혹은 성장성, 가치평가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자, 한번 볼게요. 일단 보시면 이 네이버 같은 경우 먼저 보겠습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는 자, 일단 올해 상반기에 6천억 정도 넘게 나왔어요. 한 6,200억 정도 나왔습니다. 근데 시가총액이 68조 원, 대략 한 68조 800억 정도 나오고 있죠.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것도 한 3,200억 정도 나왔어요. 3,600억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상반기에. 시가총액은 55조 원입니다. 다만 그럼에도 올해 상반기에만 1.9조 원의 영업이익을 냈었던 두나무 같은 경우는 현재 기준으로 비상장 거래 주식 기준으로 시가총액이 대략 한 17.6조 원, 17.6조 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카카오에 대비해서도 대략 한 3배 정도, 네이버에 비해서도 3배 정도 저렴한 시가총액을 형성하고 있다. 그러니까 영업이익은 이 네이버의 2배 정도, 카카오의 3배, 카카오의 한 5배 정도를 띄고 있는데 시가총액은 카카오의 3분의 1, 네이버의 한 3.5분의 1 정도밖에 가치평가를 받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PER 기준으로 올해 만약에 우리 하반기에도 상반기 정도의 순이익이 나온다면, 영업이익이 나온다면 PER로 5가 안 되는 거죠. 딱히 고평가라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특히나 올해 1분기에는 올해 4월달보다 오히려 실적이 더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올해 1분기 1월부터 3월보다 오히려 4월에 냈었던 그런 수익이 더 높다는 것은 가면 갈수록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상승하고 있다는 것이죠. 제가 전에 설명드렸을 때, 네이버를 통해서 설명드렸을 때도 이 NFT 거래소 1등 거래소인 이 오픈시가 매달 200% 이상씩 성장하고 있는 것만 보더라도 지금 가상자산 세계가, 가상자산 시스템이 얼마나 빠르게 폭풍 성장하고 있는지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런 것을 봤을 때에도 저는 올해 적어도 올해까지는 폭발적인 성장세가 유지될 것이고 지금보다 더욱더 저평가 영역으로 저는 돌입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바로 빗썸 코리아인데요. 빗썸 코리아 같은 경우는 올해 상반기에 실적이 적게 잡아서 한 6천억 정도 나왔어요. 0.6조 원 나왔는데 현재 시가총액이 1.6조 원이에요. 그러니까 올해 상반기보다 올해 하반기가 당연히 실적이 더 잘 나올 거예요. 다만 올해 상반기만큼만 나온다고 하더라도 1.2조 원의 영업이익이 나오는데 시가총액은 1.6조 원입니다. 그만큼 비상장 거래이기 때문에, 비상장 주식이기 때문에 저평가이지 않느냐라고 이제 의문점을 가질 수 있어요. 다만 사실 비상장, 상장 이런 것들의 허물, 이런 것들의 경계가 점차 작아지고 있어요. 비상장 이제 어플을 통해서도 충분히 거래를 할 수 있는 것이고, 저는 이미 여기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필승 멤버분들께도 다 말씀드렸고, 조금만 깊은 덕의 멤버분들에게는 거의 매일같이 말씀드리고 있는 기업들 중에 하나예요. 따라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저는 이미 투자를 하고 있고, 빗썸 같은 경우는 10%, 대략 한 10.29% 수익 중이네요. 10.29% 수익 중이고, 두나무 같은 경우는 대략 한 3% 정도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절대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절대 아니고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을 봤을 때에는 빗썸 코리아의 PER은 상반기 기준으로 봤을 때에도 1.5가 안 돼요. 네, PER 기준입니다. PBR도 아니고 PER이 1.5가 안 될 정도로 사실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사실 뭐 카카오페이도 마찬가지고, 카카오뱅크, 뭐 SK 바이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SK 이제 잘 기억이 안 나는데 IENT인가요? 네, 그런 것도 마찬가지고, 사실 비상장일 때도, 뭐 지금 LG 에너지 솔루션도 마찬가지고요. 비상장일 때도 고평가받는 기업들은 상당히 고평가를 받고 있어요. 다만 최근에 보면 이 NFT 시장이 굉장히 커짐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내 주식시장에서도 NFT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상당히 좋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NC소프트도 상한가 같죠. NC소프트도 NFT 시장에 참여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이 무거운 주식의 상한가를 갔습니다. 오늘도 이제 게임빌도 마찬가지고, 뭐 컴투스 다 좋게 나왔어요. 네오위즈홀딩스도 오랜만에 신고가를 다시 한번 더 갱신했죠.
따라서 최근에 주식이 굉장히 증시가 굉장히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제 계좌 같은 경우는 당연히 신고가를 매일같이 매일같이 갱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비상장 주식들도 굉장히 저는 좋게 보고 있고, 사실 그뿐만이 아니에요. 지금까지는 가상자산의 수수료만으로도 이 정도의 수익을 냈다면 가면 갈수록 NFT화된 가상자산들, NFT화된 실물자산들이 점차 거래소로 이제 입점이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두나무 같은 경우, 업비트를 운영하는 두나무 같은 경우는 이미 우리 국내 엔터 3사와 전부 다 제휴를 하고 있어요. 하이브와 제휴했다고 밝혀지고 있죠. JYP, 그리고 오늘 YG까지 전부 다 두나무와 협업함으로써 NFT 사업에 진출하겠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까지는 암호화폐만 취급했다면 이제 가면 갈수록 NFT까지 취급을 하겠다는 거예요. 뭐 게임의 아이템들도 마찬가지고, 뭐 제페토라던가 로블록스의 아이템들은 뭐 물론이거니와 더 나아가서 미술품이라던가 조금 더 나아가서 무형자산의 NFT와 얼마 전에 이제 무한도전의 이런 클립샷 이런 것들이 지금 1억 원에 이제 올라오고 있죠. 그것뿐만 아니라 사실 이 연예인 각각 혹은 손흥민 같은 축구 선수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NFT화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올리게 된다면 지금 실질적으로 생산이 되고 있고 실질적으로 눈에 보이는 그런 실물 자산뿐만 아니라 이 모든 것들, 모든 세상에 있는 모든 그런 뭐 순간순간도 마찬가지고요. 모든 이미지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NFT화 될 수 있다는 것은 무궁무진한 성장성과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것은 저는 맞다라고 보고 있어요. 따라서 지금이라도 조금은 관심을 가질 때도 되었다. 사실 NFT의 가장 큰 수혜, 가장 안정적인 수혜는 NFT를 취급할 수 있는 거래소가 될 가능성이 저는 꽤나 높다라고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것들을 좀 참고하실 필요가 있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사실 최근에도 이제 제 계좌가 혹은 우리 멤버분들의 계좌가 매우 매우 크게 날뛰고 있죠. 매우 크게 매일같이 이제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매일같이 감사 인사들을 많이 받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일부만 지금 보여드리는데 어제 받은 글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부님, 게임빌, 컴투스, 갤럭시아 머니트리 오늘도 급등하네요. 어제 받은 글입니다. 사부님을 만나 제 인생이 황홀해졌습니다. 집도 없던 제가 사부님 만나고 집도 사고요. 어느덧 부자 반열에 올라섰습니다. 1년 반 만에 이런 일이 벌어지니 저도 참 신기하네요. 투자가 이래서 부자들의 전유물이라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오직 사부님만 따라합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잠도 안 주무시고 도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갓승! 네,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사실 이제 제 마음에 꽤나 좀 깊은 울림을 주셨어요. 사실 이분은 이제 거의 경제적 자유에 이제 다가서고 있는 분이세요. 뭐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집이 없으셨지만 이제 올해 집을 이제 한 두채 정도 구매를 하셨고 주식 투자와 저와 이제 제가 코인 같은 것들도 이제 하면서 같이 이제 집중 투자를 좀 하셨던 것 같습니다. 저보다 오히려 더 집중 투자를 하셨던 것 같아요. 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사실 이렇게 좀 성공하시는 분들을 보면 다른 분도 집을 사셨죠. 청주의 아파트를 이제 구매하셨다고 제게 이제 연락을 해오셨고, 제가 얼마 전에 한 달 전인가요? 두 달 전쯤에 이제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축하를 드렸습니다. 이런 것들을 더욱더 우리 멤버분들이 성공하실 수 있도록, 원하는 꿈을 이루실 수 있도록, 저 역시나 저를 위해서기도 해요. 사실 제가 이런 식의 투자를 함으로써 제 자산도 같이 올라가는 거니까 말이죠. 이런 것들을 하면서 성취감을 더욱더 느끼면서 더욱더 정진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좋은 주식 혹은 좋은 기업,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들 아시죠? 절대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절대 아닙니다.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제 2017년도보다 이제 훨씬 더 가파른 거래량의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거래소들도 올해 하반기에는 올해 상반기보다 훨씬 더 뛰어난 저는 실적을 낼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따라서 빗썸 코리아의 PER이 현재는 1.5 정도 수준인데 1 이하 혹은 1 부근까지 내려올 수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빗썸 코리아, 두나무와 같은 이제 비상장 주식에 대한, 비상장 기업에 대한 분석을 해드렸고 NFT에 대한 분석도 같이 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필승!